네, 안녕하세요. 물리를 가르치는 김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먼저 저는 뭐 다들 방금 들으셨겠지만 그 대성마이맥에서 주최한 과학강사 공개 선발에서 물리학 최우수를 하게 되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고요. 정말 영광스럽게 대전 비전 학원에 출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설명회를 하기에 앞서서 좀 빠르게 할게요. 저는 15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간단하게 올해 봤던 물리학 1 수능 총평을 할 건데요. 일단 난이도 같은 경우는 3개월 전에 실시한 9월 모의고사와 매우 유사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수능에 비해서는 많이 쉬웠어요. 그리고 여전히 20문항을 킬러 5문항과 비킬러 15문항으로 이렇게 출제를 했는데요. 관건은 여기에 있는 이 비킬러 15문항을 좀 빠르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실수 없이 풀었는가, 그거랑 킬러 문항을 되게 다양한 문제풀이 스킬들이 있는데 그거를 체화를 잘 했는가, 그게 좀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과목과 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올해 물리학 1 같은 경우는 다른 과탐에 비해서 되게 착하게 출제됐어요. 그러니까 화생지 같은 경우는 너무나 어렵게 내가지고 학생들이 실제 수능 시험장에서 많이 어려워했거든요. 되게 시련을 많이 줬는데 물리학 1 같은 경우는 기존에 출제됐던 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출제를 해가지고 공부를 꾸준히 열심히 했던 친구들은 이번에도 여전히 좋은 점수를 잘 받았을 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물리학 1이 이번에 쉽게 나와서 나타난 현상이 아니라 물리학 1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에요. 어느 정도 궤도선상에 올라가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일정한 점수, 좋은 점수를 계속 유지하는 어떤 점수의 안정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원점수 등급 컷, 왼쪽에 있는 게 원점수 등급 컷이거든요. 50점 만점에 1등급 컷이 물리학 1은 46점이었고요. 한 2개 정도까지는 봐준다 이런 의미예요. 나머지 화생지는 43, 42 되게 어려웠다라는 거죠. 올해 물리학 1이 가장 이상적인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고요. 근데 사실 난이도 같은 경우는 매해 바뀌어요. 그러니까 작년만 해도 물리학 1이 많이 어려웠고 화학이 제일 쉬웠거든요. 그러니까 과학탐구를 선택을 할 때 섣부르게 그냥 난이도를 보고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학생이 잘하는 거, 그리고 흥미로워하는 과목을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물리학 1의 두 가지 특징을 적어왔거든요. 이 두 가지 특징을 설명을 들어보시고 과학탐구 선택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여기 적혀 있다시피 쉽다입니다. 이게 제가 기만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객관적으로 물리학 현재 개정된 물리학 1이 다른 과학탐구에 비해서 많이 많이 쉬워요. 물론 예전에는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개정 전 물리학 1 같은 경우는 과탐 중에서 제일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 왜 어려웠냐면 이 개정 전 물리학 1에서는 현재 물리학 1에 있는 내용 플러스 한 단원이 더 있었는데요. 그 한 단원이 전부 다 어려웠거든요.
어떤 게 있었냐면 현재는 물리학 2로 넘어간 돌림힘이라는 주제가 있었고요. 현재는 이제 대학교에서만 배우는 유체역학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통합과학으로 내려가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을 많이 괴롭히는 전력 손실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3가지의 주제가 있었는데 전부 다 개정 전에 킬러 문항 3개로 나왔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개정이 되면서 완전히 삭제되고 내용 추가 없이 그냥 그걸 삭제해가지고 현재의 물리학 1은 총 3가지의 단원인데 양도 매우 적어졌고 어려운 주제도 많이 사라져가지고 다른 과탐에 비해서 많이 쉬워진 게 사실입니다. 근데 물론 역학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물리 같은 경우는 4가지 단어가 항상 따라 들어와요. 진입장벽. 진입장벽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물리학은 3가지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단원이 가장 어려운 단원이거든요. 역학이라고 하는 파트가 1단원부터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물리를 처음 들어왔을 때 역학을 보고 너무 어려우니까 2단원, 3단원은 얼마나 어려울까? 라는 생각 때문에 진입을 잘 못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1단원 역학만 잘 넘어가면 2단원, 3단원은 그 무엇보다도 너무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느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물리를 요즘에 꿀리라고 부릅니다. 왜? 달콤하다라는 거예요. 점수 따기 너무 좋다. 그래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진입장벽을 정말 잘 부숴줄 자신이 있고, 그래서 저와 함께라면은 이 물리학 1을 잘 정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으로는 정직한 과목이라고 적어놨는데요. 이게 뭔 말이냐면 공부를 한 만큼, 너가 잘 안 만큼 성적이 그대로 나오는 과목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요즘에 과학탐구가 정말 비정상적으로 괴랄하게 어렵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주된 이유가 퍼즐놀이라고 하거든요. 퍼즐놀이. 그러니까 정말 어렵지 않은 개념인데 상위권 학생들을 변별하기 위해서 문제를 꼬아서 꼬아서 꼬다 보니까 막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겨요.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이 어떤 기술들이 없으면 직접 가봐야 되거든요. 이 길로도 가보고 저 길로도 가보고, 이런 말이 안 되네? 여길로 가보고 말이 안 되네? 여기로 가보니까 말이 돼. 그래서 맞았어. 근데 그러면 10분이 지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어렵다라는 거예요. 퍼즐놀이. 근데 그거는 물리학 1에서는 그 퍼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정직하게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했고 그게 문제풀이에 너가 많이 적용 연습을 해봤냐? 그러면은 그냥 점수 맞게끔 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리학 1 같은 경우는 퍼즐놀이가 없으므로 정직하게 상위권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꾸준히 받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물리학 1 단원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 말했다시피 물리학 1은 크게 세 가지의 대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얼핏 보기에는 1단원 내용이 그러니까 1, 2, 3, 4, 1, 2, 3단원 내용이 전부 다 균등하게 분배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1단원에서 가장 어려운 거 배운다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제가 음영 표시한 8개의 소단원이 전체 내용에서 거의 한 80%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1단원 내용에서 많이 어려워해서 진입을 잘 못한다라는 거죠. 그럼 물리학 1 이걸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냐? 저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해왔어요. 첫 번째는요, 개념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깔끔하고 간결한 문제풀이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적어놨는데요. 너무 당연한 얘기고 추상적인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문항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역학 문제예요. 물리에서 1단원에 있는 역학. 그리고 올해 봤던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20번 문항으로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뭐 줄줄줄 기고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학생들이 이 역학을 어려워하는 이유가요, 역학에서 이런 기본 개념들을 배우거든요. 근데 이 기본 개념이 어려워서 어려워하는 게 아니고 문제를 읽으면서 이 중에 어떤 개념이 쓰일지 또는 어떻게 활용이 될지를 몰라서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쌤 저는 개념은 되어 있는데 문제가 안 풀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사실 그거는 애초에 개념 학습이 잘못됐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인데요. 물리는 절대 개념 따로 문제 따로가 아니에요. 물리는 개념 학습을 할 때부터 이 개념이 어디에 쓰이는지 또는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충분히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고, 우리 학생들이 그걸 반복 복습, 숙달을 했더라면 이 문제를 읽으면서 어떤 개념이 활용될지 모를 리는 없을 거거든요. 저는 그걸 물리 개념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라고 표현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문제에 적용이 되는 개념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게 물리학 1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개념 수업을 할 때 매우 다양한 상황들 그리고 다양한 문제들을 같이 보여주면서 개념 설명을 같이 진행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딴 곳에서 물리를 공부하다가 저한테 온 친구들이 그 부분에서 많이 놀라고요. 실제로 정말 비약적인 점수 향상을 한 친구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문제를 읽으면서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기본 개념이 쓰일 수 있고, 이걸 토대로 이런 식으로 문제의 상황을 조금 더 단순하게 그림에다 표현을 할 수 있는 힘이 스스로 생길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여기서 결국 물리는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물리학 1이 퍼즐 놀이는 없지만, 그러니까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이 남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느냐, 그리고 어떤 길을 통해서 가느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식이 나올 때가 있고 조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조금 나오게 풀려면 학생들이 문제풀이에 필요한 스킬들, 도구들을 좀 잘 알아야 돼요. 근데 그 스킬들은 학생들이 스스로 개념 공부를 해서 찾아내긴 정말 어렵거든요. 저처럼 이제 온종일 물리 생각만 하는 사람만 그런 스킬들을 찾고 체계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한번 이걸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 기본 개념들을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알면 이런 상황까지 만들 수 있다 했죠. 근데 교과서적인 풀이로는 이런 식으로 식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살짝 간략하게 쓴 거예요. 너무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계산을 하다가 한 번 실수하면 그냥 틀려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스킬, 뭐 이런 스킬이 있어요. 이런 스킬을 활용하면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20번 문항이 이렇게 세 줄로 끝납니다. 제가 실제로 해설 강의를 했을 때도 물리는 2분 만에 20번 문제가 해설이 돼요. 다른 과목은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문제 푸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 좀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로는 문제에 적용이 되는 개념을 이해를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깔끔하고 간결한 스킬들을 통해서 빠른 길을 가는 그런 걸 좀 연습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거에 부합되는 제 교재와 수업 소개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제 12월 31일부터 약 3개월 동안의 수능에 필요한 모든 개념들을 저희 학생들한테 알려드릴 건데요. 당연히 기본부터 심화까지 다 들어있어요. 제 책인데요. 기본부터 심화까지. 간혹 가다가 개념 학습을 할 때 어떤 선생님들은 끝까지 안 알려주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고 처음 3개월 동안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알려드립니다. 다 알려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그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두 가지는 제가 아까 말했던 개념학습 두 가지에 부합되는 내용이겠죠. 그런 식으로 교재를 구성을 했고, 제가 간단하게 교재 내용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첫 번째로 기본 개념들을 저와 함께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학생들이 좀 헷갈려하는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좀 형광펜을 칠해놨고요. 저만의 어떤 코멘트를 달아놨어요. 이런 식으로 기본 개념을 학습을 마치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문제에 적용이 돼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사고하는 순서라고 해서 물리 문제를 접근하는 어떤 메커니즘을 제시를 해요. 그러면 저처럼, 그러니까 제 생각을 그대로 적어놓은 거거든요. 학생들이 이걸 따라오면서 많이 복습하다 보면 저처럼 사고하는 능력이 생길 것이고 문제에 바로 또 적용이 될 겁니다. 이걸 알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제 유형별로 실로 연결돼서 같이 움직이는 유형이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서 또 같이 개념 설명을 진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접촉해서 같이 움직이는 유형, 이런 것도 개념 설명을 같이 하면서 문제를 푼다라는 이야기고요.
방금 말했다시피 이제 또 문제풀이 스킬들도 되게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실이 끊어지는 유형. 그러니까 물리가 이제 어려운 주제예요, 이게. 실로 연결해서 같이 움직이다가 갑자기 실이 끊어져가지고 따로따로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실이 끊어지기 전과 끊어진 후를 같이 비교를 하면서 식을 써야 돼가지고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만이 갖고 있는 어떤 스킬들, 그런 것들을 제시를 하면서 시간 단축을 하게끔 유도를 하고요. 문제를 바로 풀면서 스킬이 어떻게 적용되는지까지 같이 설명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이거는 지금 개념 수업 때 한다라는 거예요. 문제풀이 때 한다라는 게 아니고 물리는 이렇게 학습을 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빗면 유형도 그렇고요. 이것도 어려워요. 바로 문제를 통해서 같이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매 수업이 끝난 직후에 제가 이제 손글씨 필기 노트를 학생들에게 나눠드려요. 이건 뭐냐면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 판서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판서 내용을 그대로 제가 순서부터 내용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직접 다 쓴 거거든요. 제가 이걸 나눠드린 이유는 물리학만큼은 정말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우리 학생들이 판서하느라 이해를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수업 시간대만큼은 좀 판서는 좀 지양하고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추되 수업이 끝나면 바로 제가 그 판서 내용을 그대로 한 노트를 나눠주니까 그날 집에 가서 백지에다 다시 한번 써보면서 너의 생각을 정리해라 라는 용도로 나눠드리는 거고요. 정말 깔끔하고 정성스럽게 다 적어놨어요. 제 교재에 있는 내용과 그리고 제 수업에 있는 내용과 싱크율이 되게 잘 맞아서 제 학생들, 제 제자들이 가장 호평한 부분이 이거였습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매주 과제용 교재로 문제들 나눠드리는데요. 일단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3개월 동안은 사설문항 이런 거에 연연해 할 필요가 없어요. 첫 3개월 동안에는 개념 수업을 정확히 듣고 교육청 평가원 그리고 수능 그 기출문제 많거든요. 그거를 정복하는 게 일단 포인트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양질의 강대 컨텐츠가 있지 않습니까? 그 남은 시간 동안 해도 늦지 않으니까 이번 3월 동안에는 이렇게 교육청 평가원 기출 그리고 간현도 EBS 문항을 선별을 했고요. 매주 약 70문항, 근데 좀 더 추가적으로 해서 한 80문항까지 나눠드릴 생각이에요. 처음에 1에서부터 7주차 동안에는 역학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역학만 약 60에서 70문항을 풀 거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비역학을 진행을 하는데 역학을 까먹어요. 비역학을 하다 보면. 그래서 같이 또 역학 문항으로 또 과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주 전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학생들의 이해도 체크를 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보는 거고요. 당연히 시험 결과는 우리 학부모님들께 매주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통과 점수 미달 시엔 재시험을 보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 개강 일정 설명드리고 설명회 마치겠습니다. 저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12월 31일 저녁 8시부터 3시간 반 동안 매주 1회씩 총 12회 동안에 수능에 필요한 모든 개념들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할 자신 있고 잘할 자신 있습니다. 물리의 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